입니다. 예.
아, 죄송해요. 가셔야 되죠.
네?
가셔야 되죠.
아마 가야 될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살 수는 없잖아요.
네. 야. <laughs> 오, 유머가 있었네요.
유머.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박에 여기 방송 진지하게 해야 돼 여기.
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처음 뵙는 분인데요.
네.
어, 왜 또 이름을 지워놨어 또?
오창익 국장님.
어, 예.
예.
그 오창익 사, 무슨 사무국장 왜 갑자기 지웠어?
사무국.
인권연대 사무국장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네. <clears throat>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우리 그 오창익 사무국장님이 방송하는 거를 제가 몇 번 봤는데요.
아, 네.
네, 이 어조는 상당히 부드러운데 굉장히 화가 많더라고요.
아, 제가요?
예.
어, 아닌데요?
아니, 화 많아요.
어, 아니 제가 조상호한테 요번에 그만큼. 네. 그때는 화가 났어요. 그때. 네, 그거 말고는
아, 아 검찰 개혁 관련해 가지고 서로 이, 좀 이견이 있었나 보군요.
이견이 아니라 저는 저희가 월요일 날 너무 화가 났는데 국회 예결위 상황이어서 정성호 장관이 출석해가지고 자기 의견을 밝히는데 법무부 장관 아닙니까? 이재명 정부에. 근데 묻는 사람은 누구지만 제가 아니면 수정해 주세요. 송기헌이라고 검사 출신 국회의원이 묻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 사람들이 약속 대련을 하고 왔구나. 이제부터 정말로 검찰 개혁이 돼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렇게 추정하신다는 거죠.
아, 추정이죠. 아니 추정인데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얘기가 뭐냐면 조상호 법무부 정책보좌관이 이 문건이 유출되는 등 일방 통행만 있기 때문에 우리로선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저한테 그랬어요.
네. 네.
방송 중에.
네.
그러니까 이제 약속 대련이라는 게 이제 저로서는 확인할 수 있는 건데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까지 논의됐거나 확정됐던 것과 전혀 다른 검찰 개혁이 아닌 방안을 쭉 얘기해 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일하는 단체가 그 다음 날 화요일이었죠. 어, 정성호 법무장관 그만두라고 성명도 발표하고 그 다음부터 싸우고 있는데 아니 웃을 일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상황이고요.
아니 문건이 유출됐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 그게 이제 뭐냐면 예.
특위, 민형배 특위, 그러니까 법
아, 특유의 문건 유출됐다?
예, 검, 검찰개혁
네, 네.
예, 예.
특위의 문건이 케이비에스에 유출이 됐다고 해갖고 그때 이슈가 있었어요.
음. 아, 그거 가지고 예, 뉴스 한번 나왔지 그게. 예, 예.
예, 예, 한번 나왔었죠.
예.
근데 그, 그 얘기를 하려고 하시는 아, 건드리니까 바로 또
네, 네. 아니 그래서 그래서 아니 그래
그러니까 화가
나오시네요.
그래서 그 어, 그러니까 아니 제가
있네, 쌓여 있네. <laughs>
예, 옛날부터 유명하셨어요. 화가 유명.
아, 그래요? 거 봐요!
아니요, 아니요.
화 많은 거예요.
아, 아니 용산 참사 이럴 때
유명하시잖아요.
예.
아, 아, 그래요?
예, 가끔 간헐적으로요. 네, 이럴 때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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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다른 검찰 이야기 좀.
다른 검찰 이야기를 좀,
아, 그게 아니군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네,
아.
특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이제 마무리에 저희가 검찰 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붙이려고 했었습니다만
처음부터. 네.
네.
아, 화가 일찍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그 김건희 특검에서 통일교의 한학자 총재에게 팔 일 출석하라고 통보를 했어요. 팔 일에.
팔 일에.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 진짜 이것 때문에
음.
음.
어제 너무 충격받았잖아. 음. 한학자 총재의 변호인단에 얼마 전 이재명 정부 민정수석에서 낙마한 오광수 변호사가 합류를 한 거야. 오광수 변호사.
야, 이거는 진짜 충격이에요.
이거는 진짜 너무 충격이야. 오광수라는 사람은요, 공적 마인드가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음.
나도 화낼 줄 알아.
어.
사익 추구만 있는 사람이야. 이 사람 보니까. 부동산 차명 보유 그리고 차명으로 대출한 의혹으로 낙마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부채감을 갖고 있어야죠. 그럼 고개 숙이고 살아도 부족할 판에 지금 가장 큰 우리의 관심사 특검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특검에서 가장 열심히 지금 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통일교 이슈인데 통일교 변호인단에 들어가?
그렇죠. 야, 이거는 진짜.
아니, 화 왜 안 내세요? 이거는.
아니, 근데 아이 오광수 씨는 정말 심한데요. 제가 그러니까 최병모 변호사님 케이스 한번 얘기해 볼게요.
와.
예,
최병모. 예.
최병모
최병모.
예.
병모?
변호사님, 네,
네, 배, 채?
음.
이분이 예, 아주 뭐 인격적으로도 그렇고 훌륭한 인권 변호사, 민변 회장도 하셨고 음. 노무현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노사모란 게 있었잖아요.
네.
노무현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의 변호사 버전인 노변모 회장이었어요.
네.
아.
노무현, 노무현을 사랑하는 변호사 모임 회장이셨거든요.
변호사 모임. 그렇죠.
아, 네.
근데 이제 노무현 정권 들어선 다음에 정몽구 현대자동차 회장에 대한 수사가 진행될 때 오광수가 얘기한 것처럼 one of them으로 이름만 올려달라.
네. 어, 어.
정몽구 측에서.
네, 그랬죠.
어,
음.
그때 이십억이었어요.
어, 어.
예.
이십오?
네, 그때
이십오.
이름값이?
이름값.
음.
어.
근데 최 변호사님 어떻게 했냐면 안 하셨죠.
와. 어, 네.
왜, 왜 안 했냐면 공인도 아니셨어요.
에?
최병모 변호사가. 그렇잖아요.
네.
그냥 변호인, 변호사일
네.
변호사였지. 예.
뿐인데 내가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 됐으면 좋겠다고 움직인 일종의 엔지오 같은 거잖아요.
음.
음.
팬클럽 회원. 거기에 있었는데 내가 어떻게 변호를 하냐라고 그랬어요.
와.
공직자도 아니고 공인도 아닌 분이
음.
와.
이십 년 전 일이에요. 이십 년 전 이천사 년인데 제 기억에는 그때 이십억이면 지금 얼마일까 생각해 보면 좋겠고요.
와.
그러네요.
그다음에 한학자가 현찰 동원력이 막강하잖아요.
막강하죠.
라스베가스 수백억 살도 있고 그러니까
음.
네.
오광수는 얼마에 넘어갔을까?
어.
얼마에 자기를 팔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래서 화가 나, 아니, 점, 점잖게 이제는 좀 화가
예. 아 근데 이
예.
나요. 네.
화가 나실 수밖에 없죠, 이거는. 예.
오광수의 임무에 대해서 통일교 내부 관계자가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요. 잠깐 좀 볼까요?
네.
어, 통일교 내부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광수 전 수석은 오늘, 그러니까 이제 엊그제나 어제인 것 같아요. 보니까 민중기 특검을 직접 만나러 갔다.
네. 음.
그리고 한학자 소환을 막는 것이 전관 변호사들의 임무로 안다.
야.
그러니까 미션이 이렇게 뭐 정해졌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민중기 특검을 만나러 갔다.
네.
박주민 의원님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 매우 부적절하죠. 그러니까 민정수석으로 어, 거론이 됐었고 실질적으로 낙마하기 전까지는 그 역할을 일부 했었던
아니
아니요, 아니요.
거죠.
취임까지 했어.
취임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했었죠.
예, 예.
그러니까
어.
오 일간 했죠.
낭, 예, 오일, 오일간이라서 저도 좀 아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이제 특검 수사를 무마하기 위해서 저런 역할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 매우 부적절하고 만약에 본인을 임명했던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조그만한 신의라도 있었으면 저런 행보는 못했을 텐데 그거조차도 없었던 인물인가?
예. 예. 들어간 거죠. 아. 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공익적 마인드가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싶을
예.
그러니까.
정도로 저는 이거 보고 진짜 너무 끔찍해가지고 아 불쾌해갖고 내가 진짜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변호인으로 임명되는 것도 그런데 찾아가 가지고 만나고 하는 것 이것도 사실은 자제돼야 되는 행동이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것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아니 그러니까 박주민 전 변호사, 뭐 의원님이나 우리 최강욱 변호사 이런 분들만 자꾸 보셔가지고 이분들이 기준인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변호사는 그냥 자영업이잖아요.
예.
자기 먹고 사는
자영업이죠.
네, 그렇죠.
건데
네.
예.
그래도 금돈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엊그제까지 공직자였잖아요.
네.
그렇죠.
정권 초기에 민정수석이 얼마나 중요한 자리입니까?
그렇습니다.
국민 그럼요.
우리가 제일 관심사였죠.
국민적 기대도 어, 굉장히 모여져 있고 이런 사람이 와 얼마 됐다고 지금 석 달도 안 됐잖아요. 석 달도 안 되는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이해해 주십시오.
와.
그게 오광수의 멘트였잖아요.
아.
음. 아, 전 같은 옷인데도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아 웃겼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우리 최강욱 변호사 어떻게 보십니까?
화가 나죠. 첫 번째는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을까 이런 화가 나고.
아, 방송 좀, 좀 진지하게 하세요.
<laughs> 그리고 아까 우리 사전에 수임료 얼마 받았을까 우리끼리 예측하고 그랬잖아요.
예, 뭐 그랬었죠.
참 역시 나는 간이 작구나.
네. 아, 오, 여기서는 또, 어, 예.
아, 그러니까 그 얘기 듣고 보니까 공을 하나 뺐네.
아까 우리한테 이랬거든. 이거 아마 깜짝 놀랄 거 수임료 들으면 한 오억쯤 될 걸 우리한테 얘기했거든요.
예.
아, 일단 최
최강욱, 최강욱 수준에서 벌써.
최소 오억이라 그랬습니다.
아,
최소 오억. 네.
아, 슬프네요. 근데 참 안타깝죠.
아,
여러 가지로. 있고 왜 이래야 됐을까? 왜 이렇게 살아야 할까? 근데 역으로 생각해 보면 저 통일교나 재벌이나 이런 것들 입장에서는 이 공직을 하고 나왔다는 예, 변호사라는 게 또 얼마나 우습게 보일까.
제대로 딱 타겟팅 한 거야.
아, 이게 돈 주면 다, 다 돼, 애들은.
아, 아,
그게 더 슬프네요.
그러니까 사실 벼, 예.
근데 저는 통일교가 타겟팅을 정확하게 한 것 같아요. 이거 오광수 전 민정수석도 그렇고 강찬우 전 소, 주원 수원지검장
예.
음.
네,
이분은 이재명 대통령 공직선거법 예, 재판 변호를 지금 맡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만 알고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이분 두 분들이 다 이재명 대통령의 사법연수원 동기들이거든.
네,
동기죠.
예.
십팔 기.
예.
어,
그거만 생각하고 옛날식으로 이 사람들 찾아가서 하면
그러니까
아, 뭐 되겠지.
대통령한테 얘기해가지고 대통령이 특검한테 말씀해가지고 아유 바보들.
어,
실제로 통일교 내부 보고서에는 정무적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적혀 있대요.
음.
그러니까 목적이 정확하게 지금 언급이 돼 있는 거죠.
네.
아니 그러니까 그런 <laughs> 아 참 진짜.
근데 여기서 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검찰총장이었던
네.
김오수.
김오수 전 총장도 통일교의 법률자문단의 비밀리에 합류한 정황을 제이티비씨가 확보를 했습니다.
아.
자, 김오수 저자인데요.
네.
통일교 관계자가 제이티비씨에 이제 제보를 한 거야.
음.
근데 통일교 법무보고라는 게 있나 봐.
올리 아.
아, 이제 그 한학자와 관련한 뭐 법적 리스크를 보고서를 작성해갖고 올리고 뭐 이런 게 있나 봐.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있는 그대로 제이티비씨가 공개를 하면 특정이 돼서 자체적으로 잠깐 이제 재구성을 했는데요.
네.
재구성한 걸 또 매불쇼가 또 재구성했습니다. 잠깐 좀 볼까요?
예. <laughs> 네.
그러니까 팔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에 이제 김오수 전 총장 미팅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고요. 정원주 통일교 부원장 관련해 가지고 한학자 비서실장인데 정원주 부원장이 한학자 총재로 가는 길을 잘 막았다.
네.
와,
음. 특검이 구속영장을 청구한다는 것은 사실상 블러핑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당시 정원주 부원장이 특검에 두 차례 소환돼가지고 조사를 받았어요.
아, 맞아, 받았어.
그 받고 나서 이제 김오수 전 총장이 이런 자문을 해준 그걸 아마 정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내가 내용을 아, 파악해 아, 들어보니
아.
그렇죠.
이랬다고 합디다.
네. 근데 이것도 나름 타겟팅을 잘한 게 뭐냐면 김오수가 그냥 검찰총장 했던 전관에서 그치는 게 아니야.
네.
김오수는요, 중앙 앤 남부라는 로펌 대표 변호사거든.
네. 중앙엔 남부.
어, 뭐 처음 들어보는 나는 로펌이야. 그럼 별거 아닌 것 같지.
그러니까. 예.
근데 김건희 특검에서 통일교 관련 수사를 하는 사람이 박상진 특검보인데,
박상진 특검보.
박상진 특검보.
박상진 특검보 이 사람이 중앙 앤 남부 대표 변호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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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같은 로펌이야?
음.
진짜 씨.
그러니까 타겟팅을 한 거죠.
와.
이런, 이런 거는 자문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이해충돌이.
이해충돌이죠.
예.
그렇죠. 음.
아.
근데 이 김오수라는 이자가요, 문재인 정부 시절에 마지막 검찰총장이었는데 당시에 검사들의 그 수사권을 박탈해야 된다는 여론이 굉장히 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때 이 사람이 반대를 했어. 네. 반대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아니 내가 반대하는 게 전관예우 우리가 해먹으려고 반대하는 거 아닙니다 하면서 또 요설을 부립니다.
아. 아, 억울했구나, 막.
어, 그 끔찍한 장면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 박탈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것이 검사들이 전관예우를 받기 위한 것이 아닌가 아니냐 하는 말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전혀 그런 차원이 아니고 전관예우를 방지하거나 제한하는 그러한 의견도 한번 내볼 생각입니다.
자, 자, 야 너가 아이 진짜.
그럼 이건 뭔데?
자 이제 검찰개혁과 엮어서 화내주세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의견을 낸다는 거잖아요.
이제부터.
의견을 전관예우 방지하는 의견을
예.
하...
정말 정말 형편없는 사람이고 법률사무소 이름도 형편없네요.
요설이야.
중앙하고 남부라는 게 중앙 사건하고 남부 사건 다 하겠다는, 남부가 뭐냐 금융이 모여
중앙하고 남부를 커버한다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 특수하고 금융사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특수하고
하겠다는 거야.
맞아요.
금융을 커버하겠다.
특수하고
아,
네.
금융은 우리 회사로 몰아줘라.
아.
우리가 어, 밥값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너무
아, 그런
그래서
노골적이에요.
뜻이구나.
검찰총장까지 했던 사람이 자기네 회사 이름 붙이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노골적이에요.
그렇지. 어, 노골적이네.
대놓고. 아 이렇게 천박합니까 이 사람들?
아, 진짜네.
그런 의미구나.
뭐가요?
아, 진짜 잘, 예.
아니, 아니 남부 중앙 저는 법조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댓글로 너는 끼지 말래. 음. 이런 논의에 너 알지도 못하잖아. 그래도 알잖아요. 중앙하고 남부가 뭔지는.
아니, 진, 아니 근데 진짜 그런 댓글 달려요? 그 가장 가장 바보 같은 댓글입니다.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그렇죠.
법조인이야말로 이해 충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빠져야 돼.
제가 음. 제가 쓴 책 중에 제일 많이 부수가 팔린 책 제목이 검찰공화국 대한민국이에요.
어.
어, 검찰공화국이란 말이 저 때문에 유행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로요?
네.
<laughs>
<laughs> 아, V를 <laughs> 갑작스럽게.
근데 지금 보면은 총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검찰의 수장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그 정도 급이 되면 사실 변호사 개업을 안 하는 게 맞아요.
음.
아, 그래요?
맞죠.
왜냐하면 모든 사건에 사실상 관여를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laughs> 나서서 개업을 한다는 거는 무한대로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서 검찰이 갖고 있는 뭐 신뢰 뭐 이, 있지도 않겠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이 변호사 개업을 하면 타격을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검찰에 대해서 만약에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은 자제하는 게 맞는데 전혀 그렇게 자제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음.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돈을 버는 거죠.
예.
예, 예전에 검찰총장들은 어떻게 했냐면 개업을 하지 않고
근데 이거 뭐,
전학을 <laughs>
전화변론이라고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뭐 하여튼 어떤 뭐 S 뭐 검찰총장 이름들이 쫙 생각나는데 그
음.
음.
사람들 개업하지 않은 상태에서 매출을 올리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그래도 요만큼의 체면은 있었던 거예요.
아.
간접적으로 전화라거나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변호사 역할을 했지 이렇게 대놓고 중앙에 남부 이런 식으로 점집 영업집 차려가지고 하는 경우는 정말 진짜 천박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까놓고 말하면 그냥 국회 앞에다가 박주민 사건 전문 이렇게 해갖고 플래카드 걸고 장사하는 거야 이게. 그런 식이에요.
아. 아, 진짜.
이해가 쏙 되네.
예.
<laughs>
자, 이거 뭘 또, 근데 한편으로 좋게 생각을 하면은 지금 이제 검찰개혁 국면인데, 야, 검찰개혁은 정말 필요하구나. 이거 정말 잘해야겠구나.
그러네.
이런 경각심을 주는 사건으로 저는 받아들일 수 있다고 보는데요.
어제 저 보도가 나간 뒤로 문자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요.
네.
그 공소청에 보안 수사권을 주자는 일각의 주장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저 보도 인용하면서.
이, 이걸로 이제 드러나 버린 겁니다.
예.
정말 딱 드러난
수사권 주면 안 된다.
예,
거고.
예.
그렇습니다.
아니 오광수 변호사, 어, 오광수 변호사 민정수석으로 계셨으면 저 변호사 변호인은 안 됐겠지만
지금도 보안 수사권 얘기하면 안 돼, 이제는.
음.
보안수사권에 대해서 어떻게 했을까요?
아, 끔찍합니다, 솔직히.
네, 그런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을
보안수사권 주작을 했겠죠.
네.
말씀드렸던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아, 너무 끔찍해요.
네.
공익적 마인드가 하나도 없어. 근데 지금도 뭐 형사부하고 특수부는 다르다라는 논리로 <laughs> 자꾸만 보안 수사권을 줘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근데 그 전제 자체가 음. 검찰 엘리트 마인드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경찰은 누가 감시 안 하면 일을 절대 못하는 존재들이고 검사들은 뭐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게 이미 깔려있는 얘기야.
예. 음. 음.
전제.
전제 자체가.
거기 더하기 검찰은 나쁜 짓을 안 하고 경찰은 나쁜 짓을 하는 존재고.
음.
예.
예.
근데 검찰도 나름대로 지금은 검찰 나쁘다는 건 우리가 다 통용되니까 그렇게 말 못하니까 형사부는 그래도 건강하다.
이렇게 돼 있죠. 음. 그 말을 안 해. 예.
음. 특수부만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말이
말이 안 되죠.
음.
됩니까?
이게 역사적인 맥락을 좀만 제가 말씀드리자면 특수부가 말입니다.
예.
특수부가 이게 줄임말이거든요.
네.
원래 특수부라는 특수부라는 게 원 명칭은 특별수사부예요.
네.
음.
특별수사부가 왜 특별수사부냐면 원래는 검사 검찰에는 형사부만 있었어요.
음.
형사부하고 저 저기 이제 독재가 바로 해가지고 시국사건이 많아졌을 때 공안부가 생겼고요. 공안부.
음.
그러고 나서 범죄와의 전쟁 어쩌고 하면서 노태우 때 특수부가 엄청 생깁니다.
음.
그게 뭐냐면 원래 하지 않는 수사를 특별하게 하는 게 특별수사부예요. 그러니까 그 뭐냐면 원래는 검찰이 형사부에서 보안수사라는 명목으로 계속 수사를 했는데 이거를 특별하게 보안수사가 아니라 직접 하겠다.
아. 네.
이게 특별수사부예요.
음.
그러니까 그 원조가 보안수사야.
음.
아.
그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세상의 모든 미친놈들이 다 검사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 권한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는 지금도 지금 검사가 뭐 예를 들어 백 명 있고 현재 경찰이 백 명 있다고 쳐요.
당연하죠. 음.
요 똑같은 사람입니다.
음.
요 사람들의 역할만 요렇게 바꾸면 음. 또 경찰에 있다 검찰로 가는 사람들이 똑같은 잘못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
아, 맞아요.
음.
입장이에요.
너무 맞는 말이에요.
음.
예, 예.
예.
그렇게 권한이 주어지고 거기에 폐쇄적으로 가고 감시가 없어지고 언론이 빨아주면 다 그렇게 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그 보안수사라는 게 형사사건을 가지고 보안수사하는 게 뭐 큰 문제가 없지 않느냐. 지금이라도 보안수사권을 가지고 최욱 씨 지금 고발돼가지고 조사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음.
명예훼손 뭐 이런 거거든. 거기 가면은 그거 하다가 아니 이게 명예훼손을 하는 과정을 보니까 방송을 하면서 발언을 하면서 했네. 음. 이걸 통해서 구독자도 늘고 실시간 접속자가 되게 많았네. 음. 이걸 통해서 수익이 생겼네. 음. 이 돈을 가지고 최강욱한테 나눠 먹은 것 같네. 이러면서 사건을 만드는 거예요, 이제.
완전 마인드맵이네.
어, 그렇게 해왔던 거라고.
아, 지금 가이드라인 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변호사 선임하라고.
가이드라인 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기 싫으면.
예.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또 어떻게 하냐. 그동안에 경찰이 잘못한 이야기를 다 이야기합니다.
음.
음.
음. 지금 검찰개혁 이야기하는 사람 중에 중수청을 행안부에 둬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경찰은 무조건 옳고 선한 존재라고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음.
진짜예요. 맞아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에 대한, 그러니까 중수청에 대한 견제 장치가 이제 마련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 또 하나 다른 건 지금 민주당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검찰 개혁이 되면 그러니까 중수청 중대범죄수사청이 행안부로 가면 경찰의 권한이 커지냐?
예.
일도 없어요.
음.
음.
경찰은 별개 조직이에요.
그냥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방방재청이 행안부 안에 외청으로 있다고 해서 경찰이 뭐 폼나는 게 있습니까? 세지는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거든요. 인적 교류도 없고 이쪽 동네는 법무검찰로서 인적 교류가 활발하고 한 식구이지만 경찰하고 행안부는 인적 교류가 전혀 없어요.
네.
기껏 있어야 한 두세 명 정도. 그렇죠? 행안부 장관실에 뭐 경무관 정도 하나 와 있는 거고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검찰 개혁을 해서 경찰의 권한이 세지거나 뭐 예산과 인력이 늘거나 이런 게 없거든요.
네.
그, 어, 어, 어떤 근거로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나마 오해받을 수 있는 통로였던 경찰국도 폐지하기로 한
어. 그렇죠.
네, 폐지했죠.
거예요.
했죠 이미.
행안부에.
음.
네.
정,
예, 폐지하기로 한 거예요.
폐지.
이재명 정부에서.
예,
맞아요.
어.
폐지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화가 많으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사실 경찰 관련돼서 잘 아세요. 예전부터 이제 그 경찰의 인권 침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시해 오셨기 때문에.
아.
예.
거의 삼십 년 되셨어요.
예.
그 활동하신 지가.
그런 분이 행안부로 보내도 괜찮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음.
음. 근데 사실 뭐 지금 법무부에 가느냐 중수청이 행안부로 가느냐는 이제는 뭐 정리가 되는 분위기죠.
예. 뭐 당에서는 좀 행안부로 가야 된다, 이게 좀 확실히 대세고요. 그다음에 보도에 따르면은 이제 김민석 총리가 행안부 장관과 법무부 장관 모아서 회의를 했는데, 예, 행안부로 가는 것으로 보고를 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는 거 봐서는 정부 쪽 사이드에서도 좀 정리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 예, 해서 보고했잖아요. 행안부로. 그렇습니다.
예.
네. 이십오 일 본회의 통과를 목표로 지금 달려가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정지, 정부 조직법 관해서만 지금 이십오 일에 통과가 되는 거야.
음.
그러면 그렇게 이제 나눈 다음에 거기에 대한 뭐 견제 장치나 이런 건 다음 법에서 하는 거거든요.
견제장치나. 그렇죠.
음.
음.
아.
근데 지금 그런 거 아무도 얘기하지 않지 않느냐? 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물타기를 해.
음.
음.
지금은 그 법안 통과가 아니라니까.
음. 조직만 개편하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뭐 검찰 개혁을 시작하는 거죠. 바꿔야 될 법도 되게 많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저는 뭐 중대범죄수사청이 진짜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각의 주장이 검사들이 뭐 특수수사를 잘한다고 하니까 진짜 잘하는 걸까?
음. 음.
저게 권한이 있어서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닐까 싶은데
음.
네.
잘한다고 하니까 그 역량은 국가 역량이잖아요.
네.
만약에 특수수사를 잘하는 역량을 우리가 열만큼 가지고 있다면 검찰 개혁 과정에서 그걸 만약 놓치면 국가적 손해니까
음.
네.
이걸 살려가지고 중대범죄수사청에 두자는 거거든요.
아니 이 정도 이 정도 논의도 못하냐 우리가.
음.
왜냐하면 검찰개혁이라는 건 수사와 기소를 엄격하게 분리해서 한 조직이 한 사람이 둘 다 못하게 하자. 그게 민주주의로 가는 거다인데 요 정도 논의도 민주당의 오선 의원이 법무부 장관인데 앞질러서 막 걸림돌이 되거나 이런 상황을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런 그런 식으로 인물을 얘기는 하지 마시고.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네.
네, 오늘 처음 방송 출연이어서.
그렇게 가면은 이게 또 복잡해져요.
네. 네, 네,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내용으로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아, 아,
아니, 전, 전 체제 수능을 잘해서. 네. 좋아하는 과일은 사과예요.
아, 네.
네.
아, 우리는 이제 인물 얘기는 빼고
예,
네.
가겠습니다. 네, 인물 얘기가 들어가면 이게 복잡해져.
예. 내용이 중요하니까요.
내용으로 가야지, 내용을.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 정도로
예.
음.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눠도
예.
네.
될까요? 네,
아, 그럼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내일은 또 다른 분들의 목소리에 또 귀를 기울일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래도 우리 최욱 씨가 투정 안 부리고 잘 넘어가네요.
아, 그랬나요?
고맙습니다.
조금 투정 부린 것 같아서 좀 부끄러워지네요.
<laughs> 네.
네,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